새틴 리본과 큐빅 헤어밴드로 여신처럼 아름다운 웨딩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5위입니다. 5가지 컬러의 새틴 리본 헤어밴드로 여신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35% 할인된 가격으로 웨딩 헤어에도 잘 어울리는 특별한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신부를 위한 웨딩 헤어밴드. 특별한 날 16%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빛나는 아름다움을 선사하세요. 3위입니다. 엘블랑꼬 웨딩 헤어밴드로 눈부신 순간을 완성하세요. 큐빅 장식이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특별한 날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2위입니다. 엘블랑꼬 프린세스 큐빅 헤어밴드로 빛나는 웨딩을 완성하세요. 아름다운 큐빅 장식이 당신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눈부신 하루를 선물하세요. 1위입니다. 씨오브비 헤어밴드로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세요. 웨딩에도 잘 어울리는 우아한 새틴 소재, 합리적인 가격으로 특별한 날을